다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카라본입니다. 당첨 출현 예상 패턴 정리 첫 번째에 이어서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정리 두 번째입니다. 당첨번호들이 나올 가능성이 있는 패턴 구간들을 보기 쉽게 간단하게 정리했습니다. 아, 이 영상에는 추첨일 패턴, 백회귀 패턴, 그리고 모의번호 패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당첨번호 출현 예상 패턴 두 번째는 지금까지 출현한 당첨번호들의 패턴을 가지고 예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천사십오 회에 당첨번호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 번호 선택은 시청하시는 본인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동번호 패턴 분석과 제가 올리는 영상들이 번호 선택과 고액 당첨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먼저 추첨일 패턴을 보겠는데요. 추첨일 패턴에서 천사십오 회 보시기 전에 천사십사 회 추첨일 패턴의 예, 결과를 먼저 보겠습니다. 아, 추첨일 패턴에서 여기 제가 마지막 회차를 눈여겨보세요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여기서 당번이 세 수가 나왔고요. 끝수도 예, 여기 칠, 팔 끝을 제외한 모든 끝수가 여기 마지막 회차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끝수들이 대체적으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두 개 통틀어서 보시면은 많이 나온 끝수들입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참, 참고를 하시고요. 칠 끝하고 팔 끝 경우에는 칠 끝이 사실 여기서 다섯 번 출했습니다. 다섯 번. 예, 많이 출한 편이었죠. 근데 여기서 마지막에 없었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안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보시고 얼마나 많이 출했나도 확인하시면서 천사십오 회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천사십오 회 추첨일 패턴입니다. 아, 추첨일이 십이월 십일입니다. 천사십오 회가 그래서 일 회부터 천사십사 회까지 추첨일이 십이월 십일이었던 회차들을 뽑았고요. 그리고 추첨주가 십이월 둘째 주입니다. 그래서 칠백삼십이 회부터 천사십사 회까지 십이월 둘째 주를 이렇게 뽑았습니다. 그랬더니 여기서 지금 여섯 개거든요. 아, 추첨일 추첨주 패턴에서는 음, 참고하셔서 보실 거는 가-, 끝수가 얼마나 많이 출연을 했나, 예를 들면은 요 끝수일 경우에는 얼마나 많이 출연했나, 이거를 먼저 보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에는 중요한 거는 여기 끝수가 무엇인지를 보시는 게 예, 중요합니다. 그리고 보면은 제가 이렇게 색깔을 이렇게 칠해놨거든요. 이렇게 색이 들어가 있는 거는 여기 구백구십삼 회차에 나왔던 끝수들을 제가 색을 칠한 거고요. 아, 같은 끝수는 같은 색으로 이렇게 칠해져 있습니다. 여기 끝수에서 제일 많이 출연한 끝수는 바로 예, 여기입니다. 요 끝이 가장 많이 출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끝수입니다. 그 다음에 다른 거는 거의 비슷한 횟수로 출연을 했거든요. 근데 제가 항상 보실 때 요거를 제일 마지막 주차 요거를 유예로 보시라고 하셨, 했기 때문에 요거 위주로 예, 말씀드리면은 여기 마지막 회차를 보면은 끝수가 많지 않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개. 결론은 동끝수가 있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보면은 여기 동끝, 여기 동끝, 또 여기는 아니네요. 이렇게는 따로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모든 회차에 동끝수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볼까요? 한번 여기 들어가 있죠. 보시면은 동끝수 지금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다면은 예, 요번 천사십오 회에 예, 적어도 동끝 하나 이상 가져가는 게 어떨까 이렇게 예상해 봅니다. 구백구십삼 회차의 끝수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당번은 지난 사실은 세 개가 당번으로 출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많이 출연하진 않습니다. 원래 한두 수 정도 이렇게 출연하는데 지난 회차 많이 출연했거든요. 근데 아, 요번 주도 그렇게 많이 출연하면 좋겠습니다. 저의 바람입니다. 다음은 백회귀 패턴입니다. 백회귀에서는 십 회귀하고 백 회귀 이렇게 두 개를 보시는데요. 십 회귀는 이렇게 해서 구백사십오에서 구백오십, 십 회가 차이입니다. 그래서 구백사십오 회부터 천삼십오 회까지고요. 그리고 백 회귀는 이렇게 사십오, 백사십에서 백 회가 차이가 집니다. 그래서 일 회부터 천삼십, 아, 천사십사 회까지 이렇게 해서 백 회귀 예, 번호들 모아봤고요. 보시면은 여기 색이 칠해진 부분들이 있는데 이건 최다 출연입니다. 최다 출연한 번호는 주황색, 그리고 두 번 출연한 번호는 예, 사 번 이렇게 색이 칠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예, 흐리흐리한 하늘색으로 이렇게 칠해놓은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뭐냐면은요, 보너스 번호, 여기는 보너스 번호가 요즘 보너스 번호가 예, 당번으로 잘 출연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봤습니다. 보너스 번호가 여기서는 어떤가 했더니 여기 칠해진 부분들은 그 다음 회차에 보너스 번호가 예, 당번으로 출연한 끝수입니다. 당번은 아니고 끝수입니다. 이렇게. 예, 그런데 여기는 지금 예, 끝수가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아는 부분들은 색을 안 칠해졌거든요. 백 회기에서는 보너스 번호에 지금 다 색이 칠해져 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그 다음 회차에 끝수로 갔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 회차 여기 와 있죠. 또 요렇게 와 있고요. 요렇게 끝수가 여기를 못 가면은 여기로도 왔습니다. 보너스 번호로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왔고요. 이렇게 왔고요. 또 여기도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는 보너스 번호로 갔거든요. 그렇다면은 여기 있는 이 끝수를 이번 회차에 끝수 하나 가져가는 게 어떨까 생각합니다. 아, 추첨주에서 보시면 맨 마지막 주에 요 끝수가 나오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백 회귀, 십 회귀에서 출연하는 횟수들을 가지고 이렇게 표를 만들어 봤는데요. 표에서 보시면 색이 칠해져 있는 번호들이 있고 없는 번호들이 있습니다. 예, 없는 번호들은 백 회귀랑 십 회귀랑 같은 횟수로 출현하지 않은 경우에는 여기 색이 칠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여기 이, 이 번호 같은 경우 색이 없죠? 여기도 없고요. 여기는 영 번, 여기는 이, 두 번입니다. 색이 없는 거고요. 같이 이렇게 색이 칠해져 있는 거, 여기 녹색인 경우에는 여기 두 번, 여기도 두 번, 또 여기도 두 번, 여기도 두 번 이렇게 출현한 거고요. 어, 여기 요 색깔은 출현하지 않은 번호입니다. 한 번 더. 어, 신기하죠? 이렇게 많습니다. 한 번도 출현하지 않은 번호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예, 여기 중요한 거, 요거 주황색 번호들은 최다출입니다. 여기서 십 회귀에서 최다출은 이 번호하고 이 번호, 백 회귀에서 최다출은 이렇게 세순화됩니다. 백 회귀에서 최다출 번호는 대개로 대개 제외수로 가져갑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거의 제외수 거의 맞았습니다. 지난 회차도 물론 백 퍼센트 다 제외됐고요. 그리고 아, 여기 보시면은 이 번호는 최다는 아니지만 다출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지금 여기는 지금 없, 중복되지 않았기 때문에 색이 안 차려져 있는데 여기도 많이 출연했고 여기도 많이 출연했었거든요. 최다는 아니지만, 예, 최다는 물론 예, 제외수가 되기 때문에 얘는 아닙니다. 제외수는 아닙니다. 이럴 경우에 당번으로 가져갈까? 예, 이 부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공통으로 출연하지 않았지만 물론 많이 출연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동출연 횟수의 번호들을 다시 표로 만들었습니다. 십 회귀하고 백 회귀에서 같은 횟수로 출연한 번호들을 이렇게 표로 모아봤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아, 영이라고 한 건 한 번도 십 회귀나 백 회귀, 백 회귀에서는 한 번도 출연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요거는 한 번 출연했다는 뜻이고요. 요거는 두 번 출연한 번호입니다. 그리고, 어, 삼 회나 사 회는 한, 하나도 없었습니다. 동코스, 어, 동횟수로 출연한 번호들이 그래서 X표 쳐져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최다 출연 파트, 이 파트는 제외수로 가져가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거의 제외가 됐습니다. 지난 회차에도 백 퍼센트 다 제외가 됐었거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지금 너무 많습니다. 다섯 수면은. 그래서 아, 요 번호에서 선택해 가셔도 되고요. 근데 저는 사실 이럴 경우 그냥 제외수로 다 가져갑니다. 예, 선택은 본인이 하시고요. 그리고 아, 여기서는 지금 보시면은 지난 회차에 사실 아쉽게 아, 여기 영 끝, 아니 영 회, 일 회, 이 회에서 한 끝, 한 수만 당번으로 출했습니다. 조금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천사십오 회는 좀, 아, 적어도 세 수는 출연해 주지 않을까 하는 바람입니다. 바람이고요. 여기서 영 회에서 또 뭐 번호를 네 개를 다 가져가거나 뭐 이 회에서 다 가, 이 회는 지금 두, 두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번호는 뭐 가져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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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나눠서 둘, 하나, 아, 둘, 아, 셋, 하나, 둘 뭐 이렇게 나눠서 번호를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이 여기에서 여섯 개가 번호가 다 당번으로 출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는 제가 올리는 자동번호 패턴 분석, 그리고 지난번에 올렸던 어, 당첨 출현 예상 패턴 일 편, 그리고 다음에 또 제가 삼 편 올릴 거거든요. 이거 다음에 그거 다 종합하셔서 끌리는 번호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의번호 패턴입니다. 이쪽이 오른쪽이 모의번호이고요. 여기 왼쪽이 당첨번호입니다. 보시면은 전회차, 예를 들면은 천삼십 회에 있던 모의번호 중에서 그 다음 회차 천삼십일 회 당첨번호로 이렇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 천삼십삼 회 모의번호 사십 번이 천사십사, 천삼십사 회 당첨번호로 이렇게 출했거든요. 이렇게 여기 색이 파란색이 들어간 부분은 당첨번호가 출했던 경우고요. 여기 노란색은 당첨번호가 출하지 않았던 회차입니다. 그래서 천삼십 회부터 이렇게 천사십사 회까지 한 거 중에서 두 회차만 지금 당첨번호가 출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면은 모의번호 유의해서 보시는 게 좋으시겠죠? 예, 그리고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보너스 번호에서, 모의번호 보너스 번호에서는 당첨번호로 거의 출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만 지금 예외적으로 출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거의 다 출하지 않았거든요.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그러면은 천사십사 회에는 어떤 번호가 모의번호에서 당첨번호로 출했는지 보겠습니다. 아, 천사십삼 회 모의번호입니다. 모의번호 중에서 천사십사 회에 당첨번호가 두 개 출했습니다. 보시면 예, 두 개 이렇게 출했거든요. 근데 보통은 한 수 정도가 당번으로 출하는데 여기에 기점으로 해서 요 이후, 이후에는 두 수가 당번으로 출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천사십오 회는 어떤 번호가 당번으로 출할지 예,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아, 천사십사 회처럼 많이 당번으로 출했으면 좋겠고요. 여기가 천사십사 회 모의 번호이거든요. 그럼 이 번호 중에서 예, 이 번호로 천사십오 회로 당첨번호로 나올 확률이 있다는 그런 뜻이고요. 아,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서 이 번호 지금 제외수입니다. 예, 좀 전에 올렸었죠. 제외수거든요. 이게 제외수가 사실은 천사십오 회 제외수 후보가 너무 많아요. 다섯 수면은 이 부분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회차보다 좀 많이 있거든요. 제외수 후보가. 요, 가져가실 건지 안 가져가실 건지 사실은 어, 이거 좀 저도 좀, 좀 갈등이 생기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어, 끝수 부분이라든가 아니면 궁 패턴 그리고 추첨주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번호 선택 끌리는 번호 꼭 가져가셔서 당첨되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당첨 출현 예상 패턴 정리 두 번째입니다. 다음은 당첨 출현 예상 패턴 정리 세 번째 고정수를 가져가세요 편입니다. 지난 천사십사 회에 고정수를 가져가세요 편에서 당첨번호가 다섯 수가 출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대박나세요.